형아들 설마 2차전지 종목들 들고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 사람 없지?
네가 뜯어 말려서 눈팅만 했는데 며칠 좀 빠지니까 또 손이 근질.
손이 가요 손이 가.
차라리 손가락을 분지르는 게 좋을 거야. 난 며칠 전에 공매도 쳐놨거든. 상투 신호가 너무 강하게 잡혔는데 지금부터 그 이유 알려줄게.
나 믿어 못 믿어?
일반적으로 강한 테마가 끝물에 들어서면 벌어지는 현상이 있어. 갑자기 새롭게 테마로 편입되는 후발주가 늘어나는 게 그거야. 이게 다 이유가 있는데 후발주들이 난립해서 급등해주면 대장주를 관리 중인 세력들이 고점에 팔고 나오는 시나리오가 완성되거든.
아, 이러면 안 되지.
최근에 사업 목적에 2차전지 사업을 추가해서 연상한가로 급등한 종목들 많았지? 이렇게 시총이 작은 종목들이 테마를 타고 급등하면 그 테마가 계속 살아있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고 대장주들이 고점에서 조금만 밀려도 그걸 사려는 개미들의 수급이 몰리는 거지. 그렇게 주린이들은 항상 당하는 거거든.
눈물 나겠다, 눈물 나겠어.
이번에 2차전지 조인트벤처 설립한다는 걸로 한 달 새 8배나 상승한 자이그리 뭐 만들던 회산지는 형아들도 알지? 최근에 공시한 테라사이언스나 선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본업을 생각해보면 좀 뜬금없잖아? 이렇게 개나 소나 테마주로 튀어오를 땐 아, 이제 이 테마도 끝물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100% 맞는 거라고.
너 이 자식 물려있는 형아들 생각도 해줘야지.
이건 나한테 기대하지 마.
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에코프로그룹주, 포스코퓨처엠이나 금양 같은 스타주들 모두 2년 후엔 세 토막 네 토막 나 있을 거야. 하루 이틀 빨간불 켜면서 꼬셔도 절대 건들지 말라고.
그래도 내 실력이면 잠깐 들어가서 단타 정도.
네가 바로 그 호구다.
끝!